Let it go, can't nobody go. Take our bodies higher and higher.
하하! 행사티비 최씨 후! 네, 안녕하십니까. 드디어 따뜻한 봄이 왔네요. 봄이 왔어요. <laughs> 본격적인 행사 시즌이 돌아왔습니다. 이제 첫 번째 3월달 컨텐츠가 되겠습니다. 저희가 이제 약속한 게 배달 한 달에 하나씩은 컨텐츠를 올려보자. 첫 시작이니까 뭐 자주 많이 올리면 좋겠지만 한 달에 한 번씩은 올려보자 해서 200km 정도 거리가 있는 서천! 서천! 와! 네. <laughs> 이렇게 하면 끊어서 또 붙이고 끊어서 붙이고 이렇게 가능하겠죠? 또 네, 자막이 안 가능하다고 이렇게 칠 수도 있지만, 네, 이번에는 어디를 갈 거냐. 이제 이 그전까지는 좀 추웠어요. 추웠기 때문에 입도 잘 안 털리고 멘트도 잘 안 나오고 그리고 부끄러워서 행사 도장 깨기를 제대로 못했는데 이번부터 한번 제대로 낱낱이 한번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이제 먹거리 축제와 그리고 꽃 축제가 같이 동시에 진행되는 서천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서천의 동백꽃 주꾸미 축제 갑니다. 우와! <laughs> 예! 드디어 여기까지 왔습니다. 저희가 행사티비 서천의 우리 동백꽃 축제와 그리고 주꾸미 축제를 동시에 진행하고 있는 서천 동백꽃 주꾸미 축제 현장으로 왔습니다. 후! 마량포의 이 짠내, 아, 손발이 오가는 대로 오프닝이 마음에 안 들어요. <laughs> 아, 이거 올라오는데 너무 힘드네. <laughs> 잠깐만 숨 좀 고르고 텐션 조절하고 라라 솔레도 솔레도. 네, 됐습니다. 네, 그래서 총 올해로 20회를 맞이하고 있는 우리 동백꽃 주꾸미 축제, 아쭈 추 아니고 주꾸미 축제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과연 얼마나 주꾸미를 싸게 파는지 한번 직접 먹어도 보고, 그리고 동백꽃 축제장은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벌써부터 사람들이 쳐다봐요. 부끄러워요. 이게 오랜만에 찍는 촬영이라 더 부끄럽네요. 오랜만에 찍어서. 자, 그러면 한번 다 같이 주꾸미 축제장으로 고고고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이게 지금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평일인데도 불구하고 오늘 굉장히 사람들이 많이 왔네요. 저희가 지금 메인 입구장에서 찍는 게 아니라 반대쪽 주차장 좀 널널한 쪽으로 와서 찍고 있거든요. 한번 따라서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리차드! 리차드!
행사 도우미들이에요. 여기서 키우고 있는 갈매기들. 이 영상 어디로 가게 될까요? 리차드! 20회를 맞이하는 만큼 뭔가 이제 그 노하우나 이런 게 좀 많이 쌓여서 자리가 좀 잡힌 것 같습니다. 그리고 주변에 지역에 우리 또 지역 상인들도 함께 많이 도와줘 가지고 다양하게 들어온 것 같습니다. 지금 여러분들이 보고 계신 이런 야시장 같은 풍물시장 같은 곳은 또 행사장마다 좀 특색이 있지만 직접 부르는 것도 있고요. 여기 조합이 따로 구성이 되어 있어서 조합에서 와서 이렇게 행사장을 꾸리는 곳도 있습니다. 1800만원짜리 행사를 총 15일 동안 진행하는데 무대 세팅을 하는 것까지는 좋은데 이게 예산이 얼마 안 되다 보니까 이렇게 갈 수밖에 없어요. 잠깐 무대 보고 갈까요? 원래 이제 행사 도장 깨기를 하기 위해서 왔는데 너무 짠하네요. <laughs> 여기가 메인 행사장 같습니다. 보시면 무대 있고요. 그리고 좌석 있고요. 술 취한 사람이 있고요. 네. 보시면 16일부터 31일 동안 총 15일 동안 진행이 됩니다. 대략 한 20평 정도 되는 무대에 원백으로 진행된 무대에 저희 15일 동안 진행하려면 굉장히 비용을 많이 드는데 지역업체를 써서 좀 저렴하게 했을 겁니다. 바람이 많이 부는 곳이라서 이렇게 앙카를 박아가지고 무대 뒤를 마감을 쳤는데 사실은 안전을 위해서 좀 더 깔끔하게 막을 친다든지 이렇게 들어가야 됩니다. 그리고 보시면 마루키라고 하는 목공으로 이렇게 설치를 해놨는데 안전상에 조금 위축되는 부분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이런 부분은 이제 나중에 안전점검을 받게 되거나 바람을 많이 받아서 앞쪽에서 받는 경우도 있고 뒤쪽에서 받는 경우도 있는데 뒤쪽에서 받는 경우에는 이 하중을 더 견딜 수 있게끔 점검을 좀 할 필요가 있죠. 좀 안타까운 부분이 있습니다. 이 지역 축제고 그리고 15일 동안 무대를 세팅해놔야 되기 때문에 예산적인 문제가 아마 있었을 겁니다. 또 이쪽으로 또 가보시면 평일이라 아마 그런 것 같은데 물놀이 체험이나 물고기 잡기 체험, 짐바운스, 에어바운스라 하는 거를 지금 만들어 놨는데 주말에만 하는 것 같아요. 아무래도 예산이 없어서 진행 요원이 없던가 프로그램이 진행이 되질 않고 있어요. 아직 제대로. 그 지역 축제가 오래 진행되다 보면 주로 주말에만 집중하는 경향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진행상에 아직 좀 아쉬운 점이 있네요.
날 사랑하신다.
가자! 야! 이번 콘텐츠는 망한 것 같아요. <laughs> 미안합니다. 좀 더 큰 행사에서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행사장에 오실 때는 <laughs> 항상 제가 강조하는 부분이 있죠. 이 안내 책자를 꼭 한번 들려보시고.
죽은 컨텐츠를 살려야 된다는 일념으로 <laughs> 노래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동백꽃 주꾸미 축제는 주말에 오세요. <laughs> 야, 20회나 됐습니다. 동백꽃 주꾸미 축제 파이팅! 내 곁을 떠나가 그 사람 누구 차오 차오 차오였어요. 자, 다같이 차오가 차오가. 느린 우체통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우리 컨텐츠가 1년 뒤에도 남아있어서 이 지금 20회 우리 동백꽃 주꾸미 축제에서 보냈던 엽서가 다시 돌아오면 그때 다시 한번 컨텐츠 할 수 있게끔 우편을 한번 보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과연 1년 후에도 하고 있을지 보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이크 그냥 해도 됩니다. 그래서 꼭 다시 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따라! 어떻게 하면 될까요? 선생님! 선생님! 음식이 없어요? 네. 알겠습니다. 아사를 살렸나요? <laughs> 선생님! 주꾸미 축제 하이라이트 주꾸미를 먹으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시나 바람이 많이 불어서 어차피 뭐 멘트는 안 들어갈 것 같은데 사람 많은 데로 가볼게요. 갯벌 주꾸미 사람 많아요. 혹시 택배는 안 되죠? 택배는 안 되죠? 1kg에 25,000원. 직접 오시면 살아있는 25,000원. 1kg에 25,000원 드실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 오시면 샤브샤브, 전골, 볶음 다 5만원에 보실 수가 있습니다. 샤브샤브 해드실 때는 기절할 때까지 뒤통수로 대가리를 박아주세요. 이건 진짜 맛있네. 딴 건 몰라도 샤브샤브 한번 드셔보는 정말 강추해야 됩니다. 진짜 일품이에요. 냉이를 직접 해주는데 가게 보시면 2,000원 밖에 안 해요. 야채 추가를 꼭 해드시면 훨씬 더 맛있게 드실 수 있어요. 그러면 과연 싱싱한 거 먹을 수 있느냐 없느냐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 도전! 누구냐 너?
여러분, 익혀 드세요. 야, 주꾸미 축제를 즐기고 또 이렇게 그냥 가기 아쉬우시니까 여기로 오셔서 우리 동백꽃을 한번 또 쭉 한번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위쪽으로 이렇게 올라가는 길인데 표 끊어야 됩니다. 무료 아니에요. 표 끊고 가야 됩니다. <laughs> 아, 여러분들 천연기념물 쉽지 않습니다. 보기. 제가 남들이 보기엔 제 얼굴 보고 이제 천연기념물이라고 많이 하는데, 여기서 이제 해넘이 축제도 하고 마량 해돋이 축제도 같이 진행하고 있는데, 이 주꾸미 축제와 병행해서 우리 동백꽃도 같이 즐기시라. 바닷바람 맞으면서 자라는 동백꽃이라 색깔이 누리끼리. <laughs> 아, 미안합니다. 야, 서해에서 바닷바람을 맞으면서 동백꽃도 즐기고 주꾸미도 먹고 정말 괜찮은 것 같습니다. 걱정 반 기대 반 그러네요. 하지만 여러분들이 있다면 잘 될 수 있지 않을까요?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원래 저희가 목표가 댓글로 어디를 가주세요, 어디 리뷰해주세요, 이렇게까지 관심을 끌어내는 게 저희 목표였는데 아직까지는 좀 많이 미흡한 것 같습니다. 하지만 점점 발전하는 그런 모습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한민국 모든 행사를 리뷰하는 MC 아니고 최씨 후!
네, 네. 댓글에 엔딩이 너무 좀 식상하다 그래서 물구나무를 서서 한번 엔딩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한민국 모든 행사를 리뷰하는 행사장의 최씨였습니다. 안녕!